탈모약을 드셔본 적도 없으시며 앞으로 드실 의향도 없으셨습니다. 그러므로 추후에 탈모가 더 진행이 될 것을 대비하여 진하게 문신을 하면 안되기 때문에 가장 자연스러우며 민머리 문신에도 사용하는 기법인 수지침 미세도트 기법으로 시술 도와드렸습니다. 시술 직후 샴푸까지 해드린 상태이며 두피가 지루성, 지성 두피여도 색이 잘 표현되며 편집 포토샵 조작 없는 실사 사진과 동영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